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호주에서 어, 리뷰를 시작했습니다. 어, 로드스타, 로드스타 저희가 WKRV 캠핑카에서 처음으로 호주에서 만들어서 이렇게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요거 이제 저희가 마지막 최종 점검을 하러 왔습니다. 최종 점검을 끝나고 나면은 한국으로 바로 이제 출발을 해서 한국에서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는 그런 카라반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호주 카라반은 보시는 것처럼 외관은 미국식처럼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 실내는 또 유럽식처럼 아주 또 안성답게 아름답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외관을 한번 봤기 때문에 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입구에 발판을 하나 두시고 이제 올라오시면 보시는 것처럼 좌측편에 메인 스위치가 있습니다. 메인 스위치를 켜주시면 모든 전원이 켜지게 되어 있고요. 소화기, 그리고 제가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 요거는 이제 십구 피트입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안쪽, 제일 안쪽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안쪽에는 성인 두 분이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침대 공간이 있습니다. 어, 호주에서는 카라반을 이렇게 가로로 침실을 만들질 않습니다. 어, 저희 더블유케이알브이에서 어, 특별히 로드스타에 주문을 했습니다. 한국 사람들은 이렇게 베드가 가로로 되어 있는 벽 쪽으로 붙어 있는 레이아웃을 선호하기 때문에 어, 좀 만들어 줄 수 있, 만들어 달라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코리아 버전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모든 문들이 하이 브러쉬로 되어 있어요. 하이 브러쉬로 해가지고 튼튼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쇼바가 달려 있고요. 락장치 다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 콤비 보일러를 적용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하이 글로시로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모두 다, 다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이렇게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실내 스피커 내장되어 있고 바로 엘이디가 켜고 끄고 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중앙에는 테이블, 하이 테이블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테이블을 낮춰 가지고 침대, 어, 베드가 될 수 있게끔 그런 식으로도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바-, 눌러서 침대를 원하는 모양으로 변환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얼마든지 원하는 모양으로 변형을 해서 내려주신 다음에 보시는 쿠션을 가운데 넣게 되면은 내려서 전체적인 침대가 또 성인, 성인 뭐 두 분이 주무시기는 조금 좁지만은 성인 한 분은 충분히 주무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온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고요. 어, 개수대는 보시는 것처럼, 어, 한국 개수대 없는 요 정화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안에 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필터를 갈아주시면 이제 마실 수 있는 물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주방이 아주 넓습니다. 주방이 이래 아주 넓으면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들어보겠습니다. 들었을 경우에 안쪽에 이렇게 가스버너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점화를 해서 요리를 해가지고 드시면 되고요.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바로 밑에는 오븐, 오븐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제일 아랫부분에는 전자레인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바로 옆에 보이시는 거는 냉장고입니다. 자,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락장치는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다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요 안쪽에는 샤워실과 샤워실, 제가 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주 넓은 샤워실 공간이 있습니다. 성인 한 분이 들어가서도 충분히 샤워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뭐 거울하고 손 씻을 수 있는 개수대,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부분에 세탁기, 세탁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간단하게 세탁을 할 수 있게끔 세탁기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은 락키를 잠궈서 당겨주시면, 락을 눌러서 당겨주시면 이렇게 문을 닫을 수 있고, 안에서 뭐 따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잘 되어 있습니다. 스피커 되어 있고요. 음, 어, 여기 보시면은, 어, 여기 보시면은, 어, 화면용 오디오, 그리고 엠피피티 컨트롤러, 태양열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누르시면은, 어, 청수통에, 뭐 배수통에 물이 얼만큼 양이 차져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거는 청수통은 백구십 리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넉넉한 물 공간을 보실 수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 요리를 하시면서 덕트가 있습니다. 켰을 경우에 쑥 들어갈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뭐 맥스팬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겠죠. 이렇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하이 글로시로 되어 있어서 아주, 어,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다 되어 있고 이렇게 메인 스위치 따로 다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테이블에서 이백이십 소켓과 유에스비 C가 소켓이 이렇게 따로 장착되어 있고요. 침실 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백이십 소켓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실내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이 손잡이, 어, 손잡이에는 또 이렇게 엘이디가 들어가 있어서 이쁘게 손잡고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출입문은 이렇게 모기장이 따로 쓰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어, 블라인드로 햇빛을 가릴 수 있게끔 이렇게 수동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안쪽에서 내려가지고 돌리시면은 블라인드가 나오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아웃트리거는 손으로 당겨가지고 손으로 당겨서 방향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잡아주시고 복스로 돌려주시면은 이렇게 가능하다 보시면 되죠. 외부에서도 전기 시가 소켓 그리고 티비가 들어갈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여기는 테이블입니다. 펼쳐가지고 테이블을 쓰실 수 있게끔. 그리고 안쪽에서 또 앞쪽 음. 네. 같은 수납 공간, 수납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안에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서 녹이 안 슬게끔 그런 식으로 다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엘이디를 켜가지고 어두울 때도 물건을 짐을 꺼낼 수 있게끔 그렇게 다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호주식은 오프로드용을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이쪽에서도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시가 소켓하고 티비 단자가 되어 있습니다. 전기 in, in 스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쪽은 청수통, 이제 청수 물을, 워터물을 넣을 수 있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에는 이제 화장실 toilet, toilet을 꺼내서 이제 바로 유럽식처럼 잘 되어 있습니다.